안녕하세요. 저는 일성여고 일 학년 육 반 김영자입니다. 제가 시골에서 못했던 공부를 이 학교에 오니까 너무 좋고 선생님들도 너무 고마우신데요. 특히 동아리가 여섯 개 정도 있거든요. 그중에서 저는 홍보를 담당하고 있지만 여기는 팝송 동아리에 한번 언제 한번 가봤더니 영어도 배울 수 있고 엄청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학교에 오시면 영어도 배울 수 있고 합청, 팝송도 배울 수 있는 이런 것도 할 수 있으니까 꼭 일성여고로 오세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일성여자고등학교 일 학년 삼 반 유애란입니다. 저희 학교에서는 저희들을 위해서 동아리반을 여섯 반이 운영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문예반에 들어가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희 문예반에 오시면은 시도 쓰실 수 있고요. 글도 지을 수 있어서 저희 선배님들이 시인이나 작가가 되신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저희들이 누리는 이 재밌는 걸 같이 누리고 싶습니다. 많이 많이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성여고 다니는 학생 김양자입니다. 저는 우리 학교에 동아리가 많은데요. 국악 동아리를 하고 있는데요. 국악 동아리에서는 장구도 치고 노래도 부르고 얼마나 신나고 재미있는지 여러분들이 많이 오셔서 많이 참여하시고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일성여중고에 다니는 임양숙입니다. 여러분, 우리 학교에는 문예 동아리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시인이 되시려면 우리 학교에 오세요. 우리 열심히 배워서 시인이 됩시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일성여고 일 학년 이 반 이경아입니다. 네, 어, 우리 학교에 오시면
일성여고에 다니는 일 학년 육 반 신화섭입니다. 저는 오늘 어, 우리 학교 동아리에 대해서 저 자랑하고 싶어 나왔습니다. 동아리, 동아리가 많은데 첫째로 저는 종이접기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아주 모든 분들이 어, 보기만 해도 따라서 할 수 있고 또한 배워놓으면 집에 가서 손주들이 있으면 손주들하고 같이 어, 접기도 하고 완성됐을 때 그 친밀감이 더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지인분들하고도 시간 있을 때 만드시고 자랑도 하시고 웃음거리도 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우리 학교에 오셔서 많은 동아리에 참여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일성여자중고등학교 삼 학년 일 반 노점순입니다. 일성여자 중학교에 오니까 국악 동아리가 있어서 어, 여럿이 국악을 배우니까 참 재미있습니다. 여러분, 일성여자중고등학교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일성여자중학교 일 학년 이 반 김옥선입니다. 일성여자중학교에 오면은 여러 동아리가 있는데 저는 팝송 동아리에 들어갔습니다. 영어도 배울 수 있고 노래도 즐겁게 해서 행복한 에너지가 발산합니다. 여러분 일성여자중학교로 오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일성여자 중학교 삼 학년 육 반 오복순입니다. 저는 문예동아리에서 활동하고 있는데요. 문화리, 문예동아리에 제가 가서 보니 너무 공부할 게 많아요. 거기 시인, 그 시인 선생님도 직접 오셔가지고 우리를 지도해 주시는데 아주 공부하는데 많이 도움이, 꼭 수업 시간에 공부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거기서 공부하는 것도 아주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많이 오셔서 문예동아리 활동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성여자 고등학교 일 학년 육 반입니다. 권중규라고 합니다. 저는 옛날에 못 배워가지고 이 학교에 누가 소개해줘서 와봤더니 너무나도 좋고 이 학교에 오니까 동아리가 여섯 개가 있는데요. 그 동아리에 저는 음, 홍보 동아리에 들어갔지만 저는 저, 저 종이 접기에 가보니까 너무 좋던데요. 그거 너무너무 좋아서 그거 배워갖고 열심히 하면은 얼마든지 할 수 있겠고 배울 수가 있어요. 감사합니다. 많이 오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도에서 방송을 보고 공부하러 서울에 온 사람입니다. 일성여자중고등학교가 서울에 이렇게 공부하는 게 좋다는 게 있는 걸 처음 알고 너무너무 감동을 해서 제가 그 이튿날 비행기 타고 와서 접수시켜놓고 몇 달 후에 이 학교를 제가 다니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오셔서 저와 같이 한문도 배우고 컴퓨터도 배우고 영어도 배우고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여러분들도 많이 오셔서 저희 학교에서 좋은 걸 많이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오셔주세요.